지난밤에도 주님 은혜 날개 가운데 지켜주시고 귀한 새벽 미명 시간 어김없이 불러 깨워 인도하신 하나님, 간구하는 기도에 하늘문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신령한 은혜만 넘쳐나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마귀 역사를 통한 주님의 원망만 하고 있지 않나 돌아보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은혜 받을 자 되기를 원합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을 자 되기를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셔서 문제가 오히려 주님 앞에 나가는 계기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라 민족도 지켜주시고 한국교회도 지켜주시고 평화적인 남북 통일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찾아나온 발걸음이 복되며 유튜브로 은혜 받는 심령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43장 21절입니다. 이사야 43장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다시 한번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박세진 방혜숙 집사님 PET-CT 결과 깨끗하게 나오고, 우중원 김순옥 집사님 뇌경색 치료해 주시고, 미션 폴 서블 황금령 권사님 아들 이강임 임파선 암 치료되게 하시고, 서정선 남편 이있지마 마치오 요통 치료되게 하시고, 김정희 권사님 위장기능 회복시켜주시고, 최옥자 남편 항암 치료 잘 되게 하시고, 윤환희 씨는 호주의 서정선 한선미 일본의 스카티시 현 미국에서, 윤윤 씨는 불란서에서 올라온 기도 제목, 여러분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한 2분 동안만 마지막 기도하실 때 특별히 방언을 하시는 분은 뜨겁게 방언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전국과 세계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 기도의 제목을 올려같이 기도합니다. 암병으로 고통당하는 자 치료해 주시고, 구원받아야 될 디스크 요통 주열로 겸비한다라바 하라바 엘회겨바다라바 하라발라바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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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바 엘회겨바다라바 하라발라바다라바 하라발라바다라바 하라바 삼방다리 알라바다라바 엘회겨바다라바 하라발라바다라바 하라발라바다라바 하라바 할라바다라바 하라바 엘회겨바다라바 하라바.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꼭 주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트 모양으로 인사하실 때 오늘 새벽에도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하실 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인사하면서 사람을 둘러보시고, 그니가 안 보이네, 그 일을 꼭 전화하셔서 새벽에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고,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감동인데, 사람들이요, 사실은 욥의 가정이 그 어려움을 겪는 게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고 마귀 문제잖아요. 마귀 문제면 마귀를 대적하고 원망해야 되는데 마귀가 일 저질러놓고 가면 원망은 하나님만 해요. 참 어리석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이런 일이 생기냐고 왜 하나님 얘기를 해요? 이놈의 마귀 새끼가 내 삶에 이런 어려움으로 이렇게 방향을 바로 잡아서 해야지. 참 희한하네. 자, 지금 보세요. 이 백성은, 이 백성은, 이 백성은 모든 백성이 아니네. 이 백성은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예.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면 성경에 흐르는 아주 특이한 정신이 하나 있는데 항상 하나님의 구원은 구분이 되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자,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예수님 이름 뜻에서도 한번 발견을 해봅시다. 아들을 낳을 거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자, 언뜻 들으면 뭔 말인지 모르는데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모든 백성을, 이게 아니요, 자기 백성을. 아하, 주님은 자기 백성을 찾으시는구나. 아하, 주님은 자기 백성을 찾으시는구나. 시작. 그러니까 모든 백성이 아니라니까 자기 백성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을 보낼 때에도 마태복음 10장 6절을 보니까 이렇게 제자들을 보낼 때도 틀려요. 시작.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무에게나 가는 게 아니고 잃어버린 양. 오늘 저녁에 군산에서 부흥회가 있습니다. 군산에서 부흥회가 있는데 기도해 주시고, 차가 2시에 1시에 하려고 하니까 조금 빠르다고 그래서 2시에 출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2시까지 교회로 오시면 가능한 한 차를 많이 가지고 가지 마시고 교회 차 이용해서 2시에 가시면 되는데, 자, 이제 가시면 나는 지금도 상상이 돼요. 자, 이제 군산에 갔습니다. 전도지를 만나는 사람마다 뿌립니다. 다 나올 것 같죠? 아니요. 누구만 오는 거요? 잃어버린 백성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받고 은혜 받으러 오면 나는 뭔 백성이고 잃어버린 백성이고, 꿈쩍도 안 하면 아, 나는 잃어버린 백성이, 그것이 누구의 문제인가? 자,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10절에도 보면 주님이 아주 마지막으로 명백하게 얘기를 해서 시작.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해. 자, 저 말씀을 우리한테 하면 우리가 군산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누구를 찾는 거요? 잃어버린 자를 찾는 거예요. 잃어버린 자를 찾는 거예요. 잃어버린 자를. <clears throat> 왜 그럴까? 자, 그러면 이게 하나님의 소관인가? 하나님의 문제인가? 아니면 인간의 소관인가? 인간의 문제인가? 자, 로마서 9장 15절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러니까 긍휼히 여김을 받은 사람은 뭐 할 사람이었어요? 긍휼히 여길 사람이었어요. 불쌍히 여김을 받을 사람은 뭐 한 사람이었어요? 불쌍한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보면은 누구 문제 같아?
인간의 문제 같아. 내가 불쌍히 여김을 받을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어. 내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어. 그러니까 내 문제예요. 그런데 이게 또 로마서 9장 18절을 보면 이거 똑같은 말 같은데 뒤집어진 말이 있어요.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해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저거 보면 누가 우리를 강팍해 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면 누가 잘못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러면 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긍휼하게 여기게 하고 어떤 사람은 강팍하게 여기냐? 빙 돌면 아, 결국 누구 문제다? 내 문제다. 내 문제다. 집 나간 탕자가 아버지 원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지가 나가놓고 왜 아버지를 원망해? 선악 갖다 먹은 하와가 하나님 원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지가 따먹고 왜 하나님을 원망하냐고. 아, 결국 다 누구 문제다? 내 문제고 내 탓이다. 내 문제고 내 탓이다. 시작. 그렇죠. 집 나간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것도 누구 탓이요? 그래, 자기 탓이에요. 자기 탓. 자기 탓이. 그러니까 누구도 원망할 게 아니구나. 자, 그러면 마태복음 13장 14절 이하를 보면 요걸 또 이렇게 밝혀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을 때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 다음에 이 백성들의 마음이 뭐해져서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으려고 원해야 되는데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안타까운 게 이렇게 보면은 참 전국에 아픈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 물론 이제 그분들을 주로 상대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면 내가 아픔 속에 누구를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려야 되는데 원망해요. 자꾸 하나님을 원망해요. 아프기는 하나님이 병 줬어? 자기가 잘못해. 예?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도 1.16일에도 1.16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리라. 그것이 비록 구약의 율법이라도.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것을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도 율법 그대로 식사하는 사람들이 두 그룹이 있어요. 내가 아는 거로. 그게 몰몬교도들이고 안식교도들입니다. 지금도 율법에 그대로 음식을 먹어요, 그 사람들은. 그런데 쭉 지나고 보니까 그 사람들이 집단으로 건강해요.
예. 그러니까 오늘 집사람이 아침에 일어나더니 고구마를 막 씻고 사과를 막 씻어요. 그래서 왜 씻나 그랬더니 그놈을 딱 쪼개가지고 반씩 어서 들었대. 예. 사과, 아침에 사과 생으로 고구마 생으로 먹으면 고구마가 항암에 최고 좋은 효과가 있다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썰어가지고 운전하고 오면서 나 한 반절 먹고 자기 반절 먹고 둘이 또 지금 반절 먹었어요. 지금 내 속에 사과하고 고구마가 있어 지금. 그러면 먹으면 될 거 아니요. 예. 근데 새벽에 일어나서 술을 먹어. 예. 그리고는 아프면은 왜 아프냐고 또 그래. 물, 생명수, 공복에 꼭 뭐 마셔? 아이고, 아이고, 생명수에 꿀까지 타놨네. 예? 이렇게 마시세요. 일어나자마자 아유 제가요 이렇게 지나온 삶에 안타까운, 일어나자마자 양치질부터 해야 되더만. 일어나자마자 양치질부터. 그런데 안 했었어요. 왜? 그냥 안 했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 그게 내가 잘못했구나. 꼭 뭘 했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 원망할 일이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다 내 문제지. 그러니까 은혜 받은 사람은 내 문제다. 시험 든 사람은 하나님 문제다. 오늘 여러분은 누구 문제예요? 그렇죠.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원인은 나에게서 찾으라 그 말이에요. 나에게서. 자꾸 이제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전에는 잘 보세요. 조금 생활이 어렵고 그럴 때 아프면 전부 크리스찬들은 어디로 갔어요? 기도원에 갔습니다. 막 부르짖습니다. 나는 그것이 꼭 옳다고만 생각은 안 해. 근데 지금은 전부 다 어디로만 가요? 병원으로만 가요. 자, 기도원에 가서 낫든 병원에 가서 낫든 기도원에서 죽든 병원에서 죽든 똑같아요. 그러나 똑같지 않아요. 왜? 적어도 기도원에서 기도하다 죽고 지옥 갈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에? 병원에 가서 병원에 죽어서 지옥 갈 사람은 생길 거 아니에요. 살고 죽음도 하나님께 맡기고 적어도 내 믿음이 어디 갈 믿음은 해야 돼? 천국 갈 믿음. 아멘. 응. 누가복음 16장 27절을 보면 부자가 이런 하소연을 해요. 가로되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좀 해주세요. 아브라함인데, 야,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과 장목사가 있다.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서 얘기해도 권함을 받지 아니해요. 지금 저 말의 뉘앙스가 뭔 말이요? 예, 나도 들었는데 안 믿었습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얘기하면 믿을 건지 모르니까 죽은 사람 살려보내세요. 그거는 네 얘기고 산 사람 말 안 믿는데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고 믿는 거 아니다, 그 얘기요. 그러니까 제발 여러분은 산 사람 말 듣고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부자도 들었지만 본인이 뭐 했다는 거요? 안 믿었다는 거요. 그러니까 누구 탓이냐고. 다 누구 탓이요? 내 탓이다. 다 내 탓이다. 자, 그런데 그렇게 택한 것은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찬송, 이 찬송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볼래요? 시편 96편 1절을 보세요. 야, 어떻게 저런 말이 다 있어요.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뭐요? 온 땅이요 여호와께 노래할지다. 뭐가 노래를 하라고? 온 땅이, 온 땅이 여호와를 노래한대요. 시편 96편 11절 보세요. 이야, 신기해, 진짜 신기해요. 하늘은 뭐하고? 아니 무슨 하늘이 기뻐를 해. 땅은 뭐해? 무슨 땅이 즐거워해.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은 뭐해? 외치며, 예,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할 때에 삼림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라. 예. 지금 보세요. 하늘도 기뻐하고 땅도 즐거워하며, 밭과 모든 나무들이 즐거이. 아이고, 나는 저 말을요, 저는 100% 인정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하나님이 저걸 저에게 보여줬거든요. 저걸 체험으로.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왜 성경 66권을 기록했습니까? 하나님, 그랬더니 주님이 나의 영광을 위하여 기록했다. 그리고 보여주는 장면이 저 자연을 딱 보니까 그냥 볼 때 계속 보고 살았지 여지껏. 그런데 저 자연을 하나님 딱 보여주니까 나무가 바람결에 흔들리잖아요. 이렇게 바람결에 나무가 이게 그냥 흔들리잖아. 이게 세상에 영적으로 보니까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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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무가. 그런데요 진짜로요, 집회 가서 은혜 받은 사람 보세요. 표정이요, 할렐루야. 은혜 받은 사람 표정을 보라니까 은혜 받은 사람을 할렐루야 목사님, 나무 흔들리는 거 비슷해 수준이. 아니라니까. 사람도 은혜 받은 사람 보세요. 막 충만하게 은혜 받은 사람. 그래서 제가 아이고, 이번에도 이제 제가 파주에 세계로 금란교회가 집회했잖아요. 아이고 장난 아니에요. 막 그 찬송하는 게 막, 아이고 나는 그 모습 속에서 막 나무도 나비도 새도, 나비가 그냥 날리잖아요. 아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새가 할렐루야, 기러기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딱 썩은 게 하나 있어. 인간만. 아유, 그러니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실 때 내가 만든 모든 우주 만물이 다 나를 영광을 돌리고 나한테 찬양하는데, 네? 딱 인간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찌 나한테 이런 일이 있대요? 그 어떻게 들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물론 하나님이니까 그럴 리는 없지만 그냥 내 심정으로 보시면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자것들이. 왜? 로마서 3장 23절을 보세요. 모든 사람이 뭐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 그냥 내 생각이야. 에이, 저 나무만도 못한 인간들 같은, 에이, 저 새만도 못한 인간들 같은, 저런 비둘기만도 못한 인간들 같은. 저 비둘기는 오늘 또 나에게 감사하고, 저 새도 오늘 또 나에게 감사하고, 저 나무도 오늘 또 나에게. 아유, 저 나무는 어디를 갑니까? 저 나무 어디를 가냐고. 그냥 한번 묻어놓으면 평생 그냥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사람이나 옮겨주면 몰라도 그냥 서 있어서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이따 나가다가 한번 영안이 열려서 쳐다보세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온 우주 만물이. 시편 98편 8절을 한번 볼래요? 이야, 세상에. 네, 시편 시작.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이 뭐하며 박수하며 산악이 함께 즐거이. 나는 그냥 파도 치는 줄만 알았어. 철썩 철썩 그렇잖아. 그런데 이 파도가 아니라 파도가 뭐 치는 거야? 할렐루야. 이 파도가, 그러니까 난 놀라운 게 뭐냐면, 저는 봐서 알잖아 이거를 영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보기 전에 이 시편 기자도 본 거잖아. 그러니까 그게 써놨잖아. 그러니까 어느 시대를 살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영안이 열린 사람은 보는 눈이 같단 말이오. 나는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 나는 용을 봤잖아. 용을. 나는 용을 봤다니까. 그런데 그 용이요 진짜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은 용을 본 사람이잖아. 내가 그림을 못 그리니까 나는 보기만 했지, 그 사람은 그걸 그려냈잖아. 그걸 조각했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용을 봤어. 나도 용을 봤어. 똑같다니까. 아, 신기할 수가 없다니까. 근데 훨씬 더 커.
지금 그려진 용, 나는 너무 중국에는 왜 뭐 문화 행사하면 막 참, 아이고, 그게 마귀인 줄도 모르고 마귀를 막 지 머리에 짊어지고 막, 아이고, 신기해요. 아, 그러니까 어느 시대를 살건 이게 보는 사람은 보고 아는 사람은 아는구나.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 딱 한 가지요. 이거 내가 그 누군가 그 복음성가를 지은 그 가사 속에 이런 말이 있더래. 벌레만도 못 맞아, 진짜. 그 은혜 받은 사람이 고백해. 벌레만도 못해 인간이. 몰라, 깨닫지를 못해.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먼지만도 못한 인간인지. 먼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인간이 저를 지으신 하나님 왜 지었는지도 모르고 찬송하며 사는. 그럼 보세요, 마귀 관점으로 보면 뭐야 만들었고 계속 하나님만 찬송을 하고 그래요, 힘들게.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니까 그래요. 주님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면 나무가 할렐루야. 아니 진짜 나도 팔뚝 아파서 못 오겠네 그러겠습니까? 에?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인사할 때요, 할렐루야 이렇게 인사하세요. 이거 하지 말고 어? 할렐루야. 은혜 받은 표가 그렇게 드러나고 이 자연 우주 만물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 그렇게 드러나고, 이제 나뭇가지가 바람에 흔들리면 그냥 흔들리는 그러지 말고, 아이고 세상에 저 할렐루야 하는 거 봐라. 파도가 철썩 하더라. 아이고 세상에 저 바다에서 박수치고 찬송하는 거 봐라. 이거 다 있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이 결론입니다. 그게 인생의 결론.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 보세요. 저렇게 살면 아플 수 있을까요? 저렇게 살면 암이 걸릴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을 해볼 때. 네? 못 들은 신용 하지 말고 이제 오늘 끝나자마자 가서 또 아침 해먹을 거 아니요? 왜 잡숴? 내가 이 음식을 먹고 힘을 얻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으리라. 그렇게 먹는 아침하고, 아유 뭐해 먹는다냐, 아유 그런 사람하고 뭐해 먹어, 그냥 해먹어. 아니 난 진짜 여자들 보면 신기한 게 걱정하면 반찬이 나옵니까? 에? 그 벌금 1,000원 내세요. 에? 아휴 뭐해 먹는, 그냥 해먹어. 뭐해 먹어, 있는 거 해먹으면 되지. 온갖 그래봐야 반찬이 나오지도 않을 그냥 온갖 걱정 혼자 다 짊어져. 오늘 새벽엔 뭐 해먹는다냐. 그냥 있는 거 먹어. 예.
제가 누누이 밥 먹을 때마다 느끼는 겁니다. 인간이 행복하기에는 그렇게 큰 돈 들지 않습니다. 응? 막 무슨 한정식을 시켜야 행복한 게 아니요. 무슨 막 어마어마한 뭐 요리를 해야 행복한 게 아니요. 그냥 한 거 아닌 것 같아도 그냥 해 먹으면요 다 맛있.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그래요. 하여튼 그냥 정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저렴하고 싼 게 그냥 컵라면 아니요? 컵라면도 비싸? 그러면 더 싼 게 뭐요? 하여튼 그냥 컵라면에요. 그냥 꼬마김밥 세 줄만 갖다 두어도요. 그냥 아휴, 건강이 좀 안 좋아서 그러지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그냥. 그래봐야 얼마 들어? 에? 우리 동네로는 3,000원이면 먹어. 그냥 3,000원이면 그렇게 행복해. 꼭 무슨 뭐 30만 원짜리 무슨 막 뭐 불도장? 불도장, 아이고 그거요 안 먹다 먹으면 배에서 기름기 너무 많이 들어와서 설사나요. 그냥 오늘 하루도 걸어가도 그냥 뭐 하면서 예? 이렇게 걸어 이제 앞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 이게 은혜 받으면 저절로 나오더라니까 이 모습이 너무 놀라워서 그래요. 나무는 나무든 사람이든 그냥 은혜 받은 모습이 나와. 은혜 받으면 시험 들면요 시험 받은 모습이 나오고, 오쪽 하나님이 여러분 선택한 줄 믿고, 그렇지, 선택된 백성이 아니면 이 새벽에 어떻게 나오겠어? 어떻게 유튜브로 이 새벽에 은혜를 받겠어? 아멘. 네, 그렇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한없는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흡족한 은혜와 축복을 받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습니다. 하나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나요? 아니면 뒷다 하나님만 원망하는 삶을 사시나요? 네? 원망하는 삶은 살면 거기에 무슨 좋은 열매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말하잖아. 범사에 감사하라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 힘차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내 영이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나님 크시도다.